안녕하세요. 저는 베다니 삼십육 대 이 학년 황준용입니다. 저는 베다니 활동을 그렇게 많이 해보지는 못해서 좀 모르는 사람도 많고 많이 어색해서 이번 기회에 조금 친해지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만나지 못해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가서 저는 대부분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집에서는 시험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운동을 주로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뭐 확실히 집에서 시험을 공부하니까 공부 집중이 잘 안 되고 그리고 또 내일로 미루게 되면서 좀 나태해진 것 같은데 진짜 이런 시기에 집에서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들 진짜 존경합니다. 그래도 이제 중간고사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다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제가 또 요즘 운동에 빠져가지고 하루에 한 1시간 반 정도 운동하고 있어요. 확실히 운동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집에서 운동을 하는데 보시면 이렇게 운동기구를 따로 다 사가지고 집에서 하고 있거든요. 진짜 집에 다 놔두니까 헬스장도 안 가도 되고 집에서 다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게임할 시간이나 아니면 조금 남는 시간에 운동을 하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진짜 몸도 마음도 건강해져서, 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어, 제가 이 말씀을 선정한 이유는, 어, 저희 부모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말씀이시기도 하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들었던 말씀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정을 했고요. 어, 우리 베다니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모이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좀 다 방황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우리 모두, 어, 주님을 향해, 주님을 향한 그런 믿음 정말 변치 않고 굳된 모습 보여주어서 우리 정말 거짓이 아닌 진실로 주님을 섬겨 우리 코로나 사태를 빨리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 베다니 여러분들 몸조심 잘하시고 좋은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베다니 여러분. 저는 베다니 삼십육 대 윤주가족 부가족장 김은빈 학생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번 주에 거의 환자처럼 지냈는데요. 월요일부터 열이 심하게 나고 또 장염 증세가 있어서 화요일에 병원 가서 코로나 검사를 받았고 수요일 저녁에 다행히 음성 판정을 받았고 지금은 몸 회복 중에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선택한 구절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도 몸이나 마음이 아플 때, 또 누군가, 누군가를 의지하고 싶을 때 이 말씀을 항상 마음속에 새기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다니 삼십육 대 한민수라고 합니다. 오늘 브이로그는 얼마 남지 않은 시험 기간을 대비하여서 공부를 해보는 브이로그를 가질 예정입니다. 제가 이제 공부할 책은 외연기관이고요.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제가 전하고 오늘 말씀은 시편 백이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저희가 코로나가 시게 되면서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학교도 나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주의 말씀을 듣고 믿고 주의 말씀을 따르면 주께서 이 코로나 사태를 종결 시켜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지금 학교에 나가지 못하는 후배분들, 동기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배님들까지 코로나가 종식되는 날까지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베다니 여러분. 저는 베다니 삼십육 대 이 학년 곽예진입니다. 요즘 부쩍 추워졌는데 잘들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요즘 집콕하면서 싸강을 열심히 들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싸강을 듣기 전에 지금 시간이 한 시 십 분인데 먼저 밥을 먹고 싸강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토스트인데 안에 딸기잼, 치즈, 그리고 계란 후라이를 얹었는데 마더덕 조합 다들 아시죠? <laughs> 그럼 찜해둔 드라마를 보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말씀은 시편 십삼 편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아멘. 여기서 주의 사랑이 영문 성경에는 그저 러브가 아닌 unfailing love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 뜻은 한결같은 사랑 혹은 변함없는 사랑을 뜻하는데, 이 말씀을 최근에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저희에게 얼마나 변함없고 한결같은 사랑을 주시기를 원하시는지를 깨달아서 너무 감동적이었던 시간들이었고, 그렇기에 저희가 더욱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더 확실히 깨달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요즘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있는데 그 찬양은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는 찬양입니다. 여기서 한 소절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아무것도 아닌 저를 이렇게나 사랑하신다는 게 너무 감동적이지 않나요? 실제로 들으면 더 은혜로움을 느낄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다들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항상 건강하고 나중에 웃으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